구독, 구독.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. 응? 사진 보냅니다. 178에 몸무게 82kg입니다. 진짜 딱 전형적인 밖에 나가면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룩이에요. 밖에 나갔을 때 우리나라 고등학생 혹은 중학교, 고등학교 친구들의 딱 적절한, 진짜 현실적으로 봤을 때 밖에 나가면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스타일링이거든요. 안에 반팔티에 반팔 셔츠 위에 입고 밑에 청바지, 그 밑에가 아디다스. 이거는 옷을 꾸민 게 아니죠. 이거는 그냥 다 벗고 나갈 수 없으니까 그냥 위에 걸친 정도죠. 팬티만 입고 있다가 뭐 좀 먹어야겠다 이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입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네. <laughs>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옷에 전혀 관심이 없어요. 네, 정말 사진을 보냈군요. 네, 뭔가 좀 꾸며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밥집에 가서 음식을 주문했는데 맨밥 하나 주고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. 뭐 어떻게 하겠어요? 맨밥만 먹고 어우 맛있는데요? 이거 어떻게 만든 거 이럴 거예요? 그런 느낌이라 이렇게 보내면은 어느 정도 나만의 스타일과 내가 입으려고 한 것처럼 입고 보내야 되는데, 이거는 아무것도 그냥 무지 상태. 예. 옷을 입었다 정도? 아, 너가 옷을 입었구나. 이건 반팔티고 이건 긴팔티다. 너가 사진을 찍었다. 너가 문이 열려있다. 옆에 잠옷인가? 다 회색이다. 커튼 쳤다. 뭐 이런 거? 뭐 할 게 없어요, 친구. 제대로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네, 다음 친구. 형 사랑해요 이런 건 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19살, 187에 63. 오, 피지컬 좋아요, 일단. 고등학교 3학년이고 187에 63kg. 유튜브보다 생방송 하시려 찾아왔습니다. 평가주세요. 일단은 다방이 아직도 있다는 거 놀랍습니다. 다방과 식당이 나눠져 있고요. 다방이 있네요. 요즘 어린 친구들 다방을 모를 텐데. 일단은 너무 심하게 골반을 뒤틀렀기 때문에 이런 골반에 문제 올 수 있습니다. 너무 많이 꺾지 말고요. 일단은 이 꺾어갖고 바지 핏 제대로 안 보여요. 나팔바지처럼 보이기 때문에 부츠컷처럼 보여서 이건 넘어가도록 할게요. 제대로 안 보이니까. 자, 위에 맨투맨의 셔츠, 스트라이프 셔츠를 레이어링을 했는데 밑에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를 입으면 너무 too much가 돼요. 차라리 밑에는 그냥 무난한 무지 청바지를 입는 게 납니다. 왜냐면 맨투맨 안에 셔츠를 이렇게 꺼내서 포인트로 들어가게 되면은 밑에는 무난하게 가는 게 좋아요. 슬랙스나 아니면 무지 청바지로 그렇게 가는 게 좋은데 너무 too much죠 지금. 그리고 이게 무슨 손목 아대도 아니고 지금 이렇게 할 거면 뭐하러 빼는 겁니까 도대체? 이럴 거면 집어넣어요 그냥 셔츠를. 이게 지금 이렇게 해버리면은 안 예쁘단 말이야. 그냥 이거를 뭔가 셔츠 하나 풀고 그냥 롤업을 해요. 왜 이렇게 정갈하게 접어? 이거 지금 안 해도 돼요 친구. 지금 19살이죠. 1, 2년 뒤에 군대 가서 오질나게 합니다. 2년 내내 각 잡고 접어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벌써부터 할 필요가 없어요.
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맨투맨 안에 흰 티 레이어드를 한 거 같지는 않고 붙어있는 걸 산 거 같은데, 여기다가 슬랙스에다가 신었는데 좀 바지가 너무 짧아요. 바지를 좀 길게 입던가 아니면 양말을 좀 길게 신든가 둘 중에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이게 지금 데님 그 찐청인가요? 찐청 바지보다는 그냥 중청 청바지를 입는 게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. 네. 이거는 지금 <laughs> 이거 뭐 거의 뭐 지금 그거 뭐 느낌이 완전 이거는 뭐 감성이 너 날 떠났지. 아무도 못 건드겠는데 거의 뭐 지금 실현당한 어떤 뭐 장난 아니네 느낌이 지금. 약간 근데 팔이 좀 부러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, 친구야. 팔 좀 부러진 것 같거든. <laughs> 팔이 좀 부러진 것 같다. 약간 너손 같지가 않기도 하고 살짝 부러졌는데, 일단은 서스펜더를 하고요. 베이지 면바지에다가 슬랙스에다가 서스펜더를 했는데 단추를 너무 많이 풀었어요. 이러다가는 고개 숙이고 핸드폰 뭐 떨어진 돈 줍다가 너의 심장, 너의 중요 부분, 너의 그 중심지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대로 서 있는 거 봐야 할 것 같은데 서스펜더가 진짜 어려워요, 스타일링하기 여러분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서스펜더를 안 하는 게 좋아요. 이게 서스펜더가 굉장히 어려운 스타일링이고, 그 다음에 그 겨울 바람이 분다에서 조인성 씨가 서스펜더 붐을 일으켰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서스펜더를 많이 했는데, 네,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서스펜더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본인은. 이거는 그냥 다리만 긴 사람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게 뭔가 다리가 길어 보이려고 찍은 것 같은데 다리만 긴 물체 같습니다. 약간 좀 소금쟁이 같기도 하고요. 약간 다리가 긴 종족 같습니다. 그냥 네, 소금쟁이 느낌이라서 요렇게 입는 것보다는 그냥 좀 깔끔하게 여기다가 청바지 입는 그런 느낌으로 입는 게 훨씬 예쁠 것 같아요, 친구. 알겠죠? 네, 굉장히 짤 것 같네요, 친구.